자, 보시면은 이거 꿈틀대는 약 징그럽게. 자, 오늘 서브노티카 가보도록 하죠.
Power restored. All primary systems online.
뭐 그래픽 패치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그거 구경 좀 할게요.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색감이 더 뿌얘진 것 같아. 색감이 더 뿌얘진 것 같긴 해요 지금. 음. 그리고 뭐 성우 써서 뭐 버려진 기지에 음성이 나온다고 하던데 뭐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 뿌얘졌죠. 다 뿌얘졌어. 제가 여기 만들어둔 고스 레비아탄이 전부 없어졌는데. <laughs> 어, 깜짝이야. 누구야? 아니, 이 아저씨 왜 벌벌 떠시냐? 어우! 이거 버그 고쳤다고 했는데. <laughs> 이, 이 아저씨 버그 고쳤다고 했는데 아직 안 고쳐졌나봐요. 아직 안 고쳐져서 색감이 더 좋아진 것 같아. 이 불나는데 여기 이 아저씨 불, 아 뭐야, 아니구나. 저기 용암지대가 있어서 불나는 거고. 이 아저씨 버그도 고쳐졌다는데 모르겠어요. 그거는 지금 방금 보시듯이 이게 기존에 있던 거라서 그런가 몰라도 제가 만들어둔 맵이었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벌벌 떠시네 이 아저씨. 깜짝 놀랐네. <laughs> 달라지게요. 달라졌어요. 약간 더 색감이 좋아졌잖아요. 색감도 좋아졌고, 그리고 밤이 되면은 그 별도 뭔가 선명해졌다고 하는데 별 봅시다. 별. 어, 여기, 여기 있네 별. 어, 별이 여기도 별 있고 여기도 별이 있는데 이 달이 진짜 크다. 야, 이 정도 가, 야, 이 정도로 가까우면은 저 달에, 달이라 해야 되나? 저 달에 중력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 저긴 달에 뭐 생명체가 사는 것 같진 않아요. 하여튼 달이 더 이뻐졌다고 했는데, 음, 달이네요. 예, 달이에요. 달도 뿌얘졌어. 근데 뭔가 색감이 더 제, 그 좋아지긴 했어. 선명해, 선명해, 어, 선명해졌다 해야 되나? 선명해진 건 아닌데 좀 뿌얘졌는데 색감이 몽환적이랄까? 잠시만요. 어두우니까 너무. 이게 아침 되면 알아. 아침 되면은, 어, 아침 되면은 이거 보세요. 뿌옇죠? 잘 느껴보세요. 눈 크게 뜨고 봐. 크게 뜨고 봐라고. 별이, 행성 맞지? 행성이지, 행성이지. 별이 아니지. 자, 잘못 말했어요. 자, 보세요. 눈 크게 뜨고 보세요. 뭔가 느낌이 오세요? 그래픽 패치를 했다는데 느낌이 오세요, 여러분? 아, 실시간은 처음이에요. <laughs> 맨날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시작하니까 보통은 아홉 시 반쯤에 시작해요. 그때 오시면은 제 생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어요. 자, 느낌 오시죠? 느낌 와요? 이것도 느낌 오고 있어 지금? 음. 제가 소환해, 이게 소환을 해둔 것들이 원래 이렇게 안, 따, 안 떠다녀. 제가 지금 많이 소환을 해놔, 해놔서 이 아저씨가 저렇게 떠다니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뭔가 많죠? 징그럽죠?
다 내가 만든 것들이야. 저의 뻘짓거리의 산물이죠. 아무튼 어... 최적화는 아직 그대로인 것 같아. 최적화는 로딩 같은 게 늦죠. 야, 이, 야, 이거 이뻐, 뭐야 이거. 원래 이랬었나? 풀떼기 이랬었어요? 빨간 풀떼기. 이렇지 않지 않았나? 야, 색감이 더 괜찮아. 확실히 예뻐졌어. 어, 예뻐졌어. 색감 보세요. 색감. 야, 다른 지역 오니까 알 것 같네. 다른 지형에 오니까 좀 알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색감이 빨간색이 더 이뻐진 것 같아. 주변에 이런 환경 같은 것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Short-range scans suggest this biome supports extensive biodiversity and connects to a number.
여기도 그래픽 패치가 됐죠? 저 버려진 기지인가 저거? 저 색감이 좀 더 이뻐진 것 같긴 해. 이거 보세요. 이거 좀 어두운데 이렇게 하늘에 푸르, 하늘 아니 하늘이 아니지. 이 바다에 푸르스름하게 떠있는 이런 것들 신비롭게 느껴지죠? 색감이 더 괜찮아진 것 같아. 이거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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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야, 이거 무섭다 여기. 야, 잠시만 아저씨 아저씨.
This ecological biome, much of seven of the nine preconditions, postulated in theory.
잠시만. 저, 저, 방금 방금 보셨어요 자막? 사람에게 공포감을 조성해주는 이 환경이라는데 이게 딱 그래 보여. 야, 진짜 무서운데 이거. 이 하늘에 이, 이 푸르스름하게, 푸르스름하게 빛나는 이 점들, 이 점들이 되게 무섭게 느껴지네. 아, 시청, 시청자 수는 괜찮아요. 절 보러 오시면 돼요, 절. 네, 되게 이쁘게 바뀐 것 같아. 이 보시면은 되게 무서워졌어요. 여긴 더 무서워졌는데. 어, 나 못 들어간다. 여기 못 들어간다, 나 여기. 여기 못 들어. 아니, 아유, 아니, 왜 이따구로 만들래, 게임을. 또 무섭게 만들었는데, 이거? 가뜩이나 심해 속으로 들어가는 거 꺼림칙했는데, 지금은, 지금은 무서워졌어. 야, 이거 우주 같아, 우주. 여기로, 여기로 해서 앞으로 쭉 가면은 아마 황제 감옥 쪽으로 가는 동굴로 통할 거예요. 아, 그, 시청자 수는 생-, 신경 쓰지 마세요. 내만 신경 쓰면 돼. 여러분은 그냥 제가 지금 이렇게 공포에 떨고 있는 모습을 구경하시면 돼요. 앞에 가면 아마 고스트 레비아탄 그 아저씨도 계실 텐데, 입구 맞을 텐데, 입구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처음 보는데. 어, 입구 맞을 거예요. 밝아졌죠 또? 아침 돼서 그런가? 여기 뭐 떠있는데 아마 여기로 가다 보면은 쭉 내려가질 텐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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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니 너? 개오징어 있다. 어디 개오징어 어딨니? 어휴, 너 뭐야, 깜짝이야. <laughs> 저 아저씨가 저기서 나오냐 왜? 야, 막상 계속 소환하다가 이런 데서 보니까 감미롭네. 안 터져요, 안 터져. 안 터져. 여기 보시면 뼈가 있을 거야. 뼈가 있을 건데. 어, 뼈 있죠, 앞에? 아직 이런 건 고치지 않았네. 좀 이런 거 고쳤으면 좋겠는데. 여기에 레비아탄 아저씨가 있었나? 어쩌다 여기 왔어. 어쩌다가 여기 들어왔는데. 히오스 계속하고 있어요, 저는. <laughs> 히오스 계속하고 있어. 제가 있어요. 괜찮아. 근데 여긴 밝잖아. 여긴 밝으니까 괜찮아요.
This biome contains unusually high concentrations of organic and fossilized remains.
여긴 밝으니까 그렇게 크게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 고스트 레비아탄 아저씨만 빼면. 저 아저씨 좀 생김새가 이상하다. 원래 저렇게 안 생겼는데 고스트 레비아탄. 새끼가 있어요. 생, 성체가 아니고 새끼예요. 저거 고스트 레비아탄 새끼가 있어요. 저게 다 자라면은 이제 공호지역 쪽으로, 그냥 우리가 말하는 게 공호지역이 정식 명칭이 아니고 맵 끝에, 끝을 그냥 공호지역이라 부르고 있거든요, 제가. 야, 저 아저씨 생, 잠시만, 저 아저씨 좀 이상한데 생김새가. 여기가 황제 감옥 쪽으로 통하는 통로예요. 여기, 어, 여기 쪽으로 어디로 가야 돼. 아니, 색깔 그대로네. 날 봤죠, 지금? 여기서 그 큰 나무 있는데, 나무 쪽으로 해서 쭉 내려가시면은 이제 황제 감옥 쪽으로 가는 큰 구멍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그 뭐였냐, 드래곤 레비아탄 아저씨가 계세요. 두 마리 만나야 돼, 두 마리. 가기 전에 두 마리 만나야 돼. 데스존인가? 공식 명칭이 데스존이에요. 참고로 여기, 여기, 여기 이 물같이 바닷속에 물같이 보이는 여기, 여기에 몸 직접 닿으면은 데미지 입어요. 물이라 해야 되나? 뭘 해야 되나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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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연두색 이거 이 지역에 닿으면은 데미지 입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근처에 그 외계 유물, 선구자 유물이 있을 텐데.
그래픽, 예, 그래픽만 바뀐 것 같아. 따로 딱히 생물, 생명체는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로켓도 아직 소환이 안 되고, 그, 앞으로 나올 생명체는 두 가지가 종류가 있거든요. 한 개는 식물인데, 진짜 큰 식물이야. 그게 이제 공격도 하는 식물이라고 들었는데, 그게 나오고, 그리고 또 하나는 록펑치인가? 해서 가재같이 생기네. 걔는 이제 정식 출시 때 나온다고 했는데, 정식 출시 전에 뭐 이렇게 패치를 해서 비공식적으로 추, 그, 추가된 걸, 추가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 좀 확인해 볼까, 그러면? 아, 감사해요. <laughs> 일단 저기, 저기, 저기는 큐트피쉬가, 큐, 큐트피쉬만 있을 거야, 아마. 저 아저씨는 그냥 버리고, 좀 포탈이 필요한데. 제가 알기로는 이 지역 어딘가에, 이 동굴이거든. 동굴 아니에요, 지금. 이 지역 어딘가에 그게 있을 거예요. 그 포탈이 있을 거야. 그 포탈을, 아, 근데 그 포탈은 거기에 통할 텐데, 거기 황제 감옥 쪽으로 통해서 아마 황제 감옥 쪽에서 그 포탈을 열어야 될 거예요. 어. 내가 왔던 데 아니야, 여기? 아, 맞다. 여기 오른쪽 가면은 이제 유적이 한 개 있어요. 나 왼쪽 가면은 그 나무가 보일 거야. 어, 나무 있네, 저기. 이제 유적이 있고, 왼쪽 나무. 네, 큰 나무는 이제 고스트 레비아탄 알이 있어요. 근데 알은 딱히 가져가지 못해. 그냥 묶여있어, 나무랑. 서브노티카가 맞아요. 노티카. 야, 야, 나무 색감 봐봐. 나무도 패치된 것 같은데? 나무가 더 이쁘게 바뀌었네. 나무 저렇게 분홍색이 심하게 빛났었나? 나무가 더 신비롭게 바뀐 것 같아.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laughs> 왜 저렇게 분홍색으로 빛났었나? 심하게. 눈이 부시다. 눈이 부셔, 이 아저씨. 저도 뭔가 생명체 같이 생겼어. 서브노티카가 맞아요. 노티카. 나우티카는 발음이 아니래.
여기 보시면은 이 고스트 레비아탄 알이라고 하는데 유령 가오리가 많이 날아다니고 있죠. 어, 야, 역시 구백 미터 넘었다. 야, 여기 수심이 이렇게 깊었어, 여기. 어, 깎이고 있다. 여기 보시면은 내구도가 점점 깎이고 있죠. 야, 이거 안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망했다. 잠시만요. 이거 <laughs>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지금 부셔지고 있어요. 제 prawn suit 부셔지고 있다고. 저는 이 prawn, 이 기계 따위는 이제 도움을 안, 안 빌릴 거예요. 기계 따위한테. 그냥 돌아다닐 거야, 이제. 맨몸으로. 버려, 버려, 버려. 아니야. 일단 위로 올려둘게요.
Welcome aboard, Captain.
야, 구백이십 미터. 배경으로 써도 될 정도로 이쁘게 바뀐 것 같아. 야, 이거 각이다, 각. 썸네일 각인데, 이뻐서. 어, 야, 이거 부셔진다요, 아저씨. 올라갔다, 올라가, 빨리. 딱 올라가. 어, 됐어, 됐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 여기 prawn suit를 놔두고 맨몸뚱이로 갑시다. 저거 부셔져도 전 데미지 입지 않아. 이 prawn suit가 부셔지더라도 저는 딱히 데미지 입는 건 없어요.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레비아탄한테 당하면은 저 prawn suit만 부셔지고 이제 저는 그 prawn suit에서 자동으로 나아지게 되지. 예, 스캔해볼까? 이 스캔하면 알이라고 하거든요. 이 아저씨가 이 나무에 알을 넣고 가셨는데, 어, 뭐야 이거 다 되네. 한글화가 됐으려나 모르겠다. 어, 에그, 아, 고스트 레비아탄 egg라 하죠. 알, 음. 고스트 레비아탄은 아까 이 근처에 떠다니고 있는 아저씨, 레비아탄 아저씨, 제가 말했던 애. 그 다음 제가 지금 이 산소 게이지는, 오, 뭐야 이거 너무 파랗다. 카라에 감염돼서 지금 제가 손이 녹색으로 변했죠. 아마 옷 벗으면은 그 녹색이 나올 거야. 음. 녹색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가 이제 가, 거기 그 시기 그 용암지대로 가는 입구예요. 황제 감옥 쪽으로 가는 입구야. 무적은 따로 치지 않을게요. 이 산소만 무제한으로 치고 그래픽 구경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죽을 순 있어. 죽어, 일단 죽어야지 재밌지. 네, 이거 초반이에요, 완전. 바로 새로 시작했어, 다시. 이, 그 시기. 색감이, 그래, 또 이뻐졌어, 그래. 응. 아, 나 데미지 입지, 참. 내가 가져왔었나, 이거? 한 개 있다. 이 망했는데요, 이거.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일정 온도 수준을 넘으면은 이게 데미지를 입거든요. 이 아저씨가. 지금 온도계를 안 껴서 온도가 몇 도인지 모르는데 아무튼 지금 데미지를 입고 있어요. 아, 이 시야가 방해되는데 이렇게 되면. 건물 지을 수 있나, 여기? 어. 오, 이거 뭐야? 어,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참고로 워퍼는, 워퍼는 제가 카라 바이러스에 감염되면은 공격해요. 감염을 이제 회복하면은 그때 공격 안 해. 지금 공격할 거예요, 저를. 카라 바이러스에, 카라 바이러스에 감염돼 있기 때문에. 저 아저씨는 감염된 애가, 애만 공격을 하거든요. 물고기라든가 사람이라든가. 여기가 아니고 반대쪽으로 가야 되지. 아, 감사해요. 그지 키우기. <laughs> 그지 키우기가 뭐예요? 이 워퍼 아저씨들이 날 지금 보고 공격하려고. 어휴. 지금 보세요. 지금 저 공격하려고 지금 용을 쓰고 있죠. 저 아저씨들이. 그냥 무시하고 가줍시다. 지금 막 소리 지르고 있는데. 어이구 아저씨야. 아이고 아저씨. 아이고 죄송해요. 아이고 죄송해요. 아이고 우리 아저씨. 아, 이렇게 공격해요. 제가 워퍼를 제일 싫어해요. 워퍼가 데미지가 꽤 세거든요.
Welcome aboard, Captain.
참고로 이 용암 지역에 있는 워퍼들은 더 공격력이 높은 것 같아. 워퍼들이 싫어. 진짜 워퍼들이 제일 싫어. 물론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순간 이제 공격을 안 해요, 저한테. 자, 여기로 해서 쭉 가주면은 이제 거대한, 어, 지역이 나올 거예요. 거기에 이제 그거 대망의 드래곤 레비아탄 아저씨가 버티고 있죠.
아, 예, 맞아요. 저도 그거 나왔으면 좋겠어. 그거 만, 필수로 달고 다닐 거야. 워퍼들 화가 나. 이게 워퍼들이 그냥 이 상태에서는 꺼, 이제 꺼내지면은 상관없는데 막 주변에 레비아탄 아저씨들이 있는데 이 prawn suit, prawn suit 같은 데서 꺼내지면은 한 방에 즉사할 수 있거든요. 몇 번 당했어요, 제가. 자, 이제 여기 앞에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 이 기둥 앞에, 기둥 뒤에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드래곤 아저씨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지금 제 뒤에 있죠? 들리죠? 들리죠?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아마 여기 같은데? 여기 같은데? 워퍼 아저씨도 있는데 가세요, 제발. 가세요, 가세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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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가버려. 자, 이, 이 안에 들어가주면 돼. 이 안에 빨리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을 거예요. 주변에 볼 필요 없이. 야, 근데 이런 것도 색감이 바뀌었구나. 여기 원래 그냥 찰흙덩어리 같았는데 뭔가 빨간색이 더 두드러진 것 같아. 두드러져 보이네. 빨간색들이. 이, 이거 있죠, 이런 거, 이거, 이런 거, 이런 것들. 색감이 훨씬 더 이뻐졌네요. 이뻐지고 좀 더 선명해졌다 할까? 색깔 자체가. 아, 이제, 이제 황제 아저씨가 날 부른다. 그분이 날 부르셔.
I am what you seek.
알아요, 저도. 어, 여기도 계시죠?
Want to help you.
여기도 계세요, 참고로. 자, 문지기 아저씨가 계세요. 저기 씨 드래곤. 자, 아저씨에 까딱했다가, 저 아저씨가 둔하거든요. 둔하신데 이 둔한 거를 얕봤다가 가까이 가면 큰 코 다쳐요. 왜냐면 브레스가 한 대 맞으면 안 아픈데 여러, 여러 번 쏘거든요. 브레스를. 이제 아마 쏠 것 같아요. 브레스를 날릴 것 같은데 좀 빠르게 가봐야 prawn suit 왜 이렇게 느려요, 아저씨. 발을 빨리 굴리려고 나한테. 빨리. 어우야, 나한테 왔잖아요. 저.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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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물었어. 오, 오, 오. 아저, 아저씨 진정하세요. 진정해. 다 왔는데 죽으면 안 되잖아. 그 다음 여기에 이제 황제, 바다 황제가 갇혀있는 곳이고, 여기 박물관 같은 거 있어요. 고대 유적들, 유물들.
Translating local alien broadcast.
그 다음 저기 위에는 새끼 바다 황제가 박제돼 있고,
Warning, vaccine development program terminated. Emperor Egg Hatching Project Terminated. Live specimens terminated.
렉이 걸리는 것 같다, 영상 자체가.
Evacuate immediately.
여기 들어가면은 바다 황제가 날 반기고 있죠. 바다 황제도 패치가 됐다고 하는데,
Are you here to play? The others came but played alone. They bored me. Now they're and instead, I have.
그들이라 하면은 선구자죠, 선구자. 선구자 아저씨들이 병에 걸려서 돌아가셨어, 전부. 말 끝났어요, 아저씨? 여기 색깔이 어,
Detecting unusually passive behavioral patterns in nearby predators. Reason unknown.
초록초록한데 이거 뭐야, 초록색이네 전부. 어, 바뀌고 있다. 자, 그러면 뭐 서브노티카는 대충 바다 황제까지 다 둘러봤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색깔이 더 뚜렷해졌네요. 색감 같은 게 이 빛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더 선명해졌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뭐 프린터로 만들 때 더 밝게 빛나 눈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서브노티카는 이렇게 그래픽 패치가 이루어졌네요.